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 살고 있는 광주FC 찐팬입니다. 광주FC 경기 잘 보고 있고 언제나 화이팅 하라고 제가 작지만 어, 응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광주FC 파이널 A 진출 축하드립니다.
너무 신나서 주체를 못하겠어요.
광주 화이팅! 항상 응원합니다.
창단 첫 파이널 A 진출을 축하 축하합니다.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광주의 전사들이여, 심장이 뛰는 한 광주답게 뛰어라. 화이팅! 예!
고생 많이 하셨고 제가 그래서 엄원상 선수로 삼행시를 준비해봤습니다. 엄! 엄원상 선수 이번 시즌 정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내년에는 올림픽에서 볼 수 있는 건가요? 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듯이 가끔 성적이 안 나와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상! 상주 상무전까지 다치지 말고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광주FC 팬분들 그리고 선수들 모두 지금 어렵지만 상황을 잘 이겨내서 내년에는 조금 더 안전하게 경기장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광주FC 화이팅!
광주FC 처음으로 파이널 A 진출 축하합니다. 최선을 잘, 다해 경기를 해주세요. 저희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광주FC 화이팅!
안녕하세요, 박진섭 감독님. 오늘은 감독님께 감사 인사 전해드리러 왔어요. 올 시즌 너무나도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저희 곁을 지켜주실 거죠? 부디 저희와 약속해주세요. 진섭 있는 한 광주답게!
광주FC 모든 선수분들 그리고 코칭 스태프분들 올해 창단 첫 파이널 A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까지 도전하는 모습 꼭 보여주세요. 광주FC 화이팅!
광주 에프씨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광주FC 십칠 번 엄원상입니다. 이번 시즌 동안 많은 팬분들께서 좋은 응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 시즌 또 파이널 A라는 또 좋은 성적을 갖고 올 수 있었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또 내년 시즌에는 또 많은 팬분들이 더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저희 광주에프씨가 더 좋은 성적으로 많은 팬분들께 더 좋은 재밌는 축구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FC 여봉훈입니다. 네, 올 한해 코로나 때문에 많은, 많이 힘들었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팬분들께서 보내주신 많은 응원과 성원에 힘입어 저희가 상위스쿨 이렇게 진출하게 됐습니다. 많은 응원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에프씨 유승민입니다. 어, 일단 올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오시지 못해가지고 너무 아쉬웠고, 어, 내년에 좀 코로나 좀 괜찮아지면은 오셔가지고 많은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에프씨의 주장을 맡고 있는 여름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올 한 해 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저희가 최고의 성적을 냈습니다. 네, 다 팬분들의 응원이 있어서 가능했던 일이고요. 어, 내년에 분명히 더 좋은 모습으로 선수들하고 또 똘똘 뭉쳐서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시즌 팬분들의 많은 응원 덕분에 좋은 성적 낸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brigado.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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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o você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